이런 가운데 힐러리 클린턴 후보가 이미 대선에 필요한 선거인단 과반을 확보했다는 분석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 분석 전문 매체 리얼 클리어 폴리틱스에 따르면 클린턴은 현재 캘리포니아를 비롯한 전통적 우세 지역과 여론조사에서 우세로 평가되는 지역을 계산해 이백칠십이 명의 선거인단을 확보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오십 개 주 전체 선거인단은 오백삼십팔 명으로 과반인 이백칠십 명 이상을 확보하면 승리합니다. 반면 트럼프는 백이십육 명을 확보하는 데 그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와 오하이오, 네바다, 아이오와 등 아홉 개 주 경합주가 남아있는 선거인단 수는 모두 백사십 명입니다. 리얼 클리어 폴리틱스는 현재의 추세를 봤을 때 대선 개표 이후 힐러리 클린턴이 확보할 선거인단이 삼백삼십삼 명에 이를 것으로 예측했고, 이 밖에 씨엔엔과 에이비씨, 팍스 등 주요 방송사들도 클린턴 예상 선거인단이 이백팔십칠 명에서 삼백팔 명 사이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The golden rule, and I don't think it means he who has the gold rules. Money running a casino, for heaven's sake.